안녕하세요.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아지자라고 합니다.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. 근데 오늘 무슨 방송이냐고요? 네, 저는 솔직히 한국에서 다닌 지 칠 년이 됐지만 특히 울산에서 여행 많이 안 가봤거든요. 이렇게 날도 좋은데 여행 왔어요. 근데 여기가 어딘지 궁금하시죠? 울산에서 엄청 유명한 곳인데요. 이렇게 유명한 데 오시면 사진 많이 찍고 가려고 하시죠? 그래서 저도 오늘 많이 사진 찍고 가려고 합니다. 그럼 함께 가볼까요? 와, 우가 우가. 여러분, 반구대가 이렇게 사진 찍을 데가 많고 더 볼거리가 이만큼 많은지 아셨나요? 저는 진짜 몰랐어요. 여기에서 아름다운 경치랑 역사적인 흔적을 즐기실 수 있지만 특히 이번 주 여러분들 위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네요.
시민 여러분, 이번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반구대에서 대곡천 반구대 축제가 열립니다. 저녁 여섯 시에는 개막식과 선사제의 의식 재현이 있고요. 토요일에는 선사 패션왕 선발과 퍼레이드, 선사생활 사중재현 경진대회가 펼쳐지며 일요일은 반구대 어린이 그림 그리기 대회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
여러분, 반구대 축제 많이 놀러오세요.